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원리로 푸는 영어의 저자 그리고 원리로 푸는 영작의 저자 KangSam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제 우리 뭐 하고 있었나요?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것은 동사 원형에다가 ing를 붙이는 거, 현재 분사라고 그러죠. Ed 붙이는 거, 과거 분사라고 그러죠. 붙여서 각각 어때요? 이것이 각각 동형사가 되기도 하고 동부사가 되기도 한다. 동형사라는 것은 우리 2번 공식에서 2번 공식이 뭐예요? 형혼보명수, 형혼보명수. 우리 2번 공식이었죠? 그렇듯이 동사를 형용사로 쓰는 거니까 형용사가 하는 기능인 혼자 보어 명사 수식이다. 그런데 이 보어는 다시 이 형식의 주격 보어가 있고 5형식의 목적격 보어가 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디를 했냐면 지난번에 명사 수식했고 혼자 보어 가운데 주격 보어가 된 것을 지금 하고 있어서 현재 분사가 이 주격 보어 다시 어때요? 현재 분사가 주격 보어가 되는 경우, 과거 분사가 되는 경우, 여기도 마찬가지죠. 현재 분사가 오는 경우, 과거 분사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여기서 현재 분사가 오는 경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그런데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었죠. 거기 나오는 그 embarrassing 뭐 이런 형용사들이 오늘 제가 말한 어메이징 이런 것들이 원래는 동형사에서 출발했는데 오늘날은 아니, 예, 그렇죠. 원래는 동형사 출발해 오늘날은 어때요? 완전히 형용사화 해버린 것들이 많습니다. 형용사화 해버린 것들이. 그런데 제가 지금 이런 시스템을 갖춰서 얘기하다 보니까 이미 형용사 한 것도 동형사로 보고 제가 설명을 했는데 많은 동형사들이 오늘날은 자주 쓰다 보니까 형용사화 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자, 우리 그 다음, 그러니까 다음 문장 볼까요? His result, 주어죠. of로 시작되는 전명구. 앞에 명사가 있으면 그걸 꾸미는 형용사구다. 그렇죠. 그래서 어때요? 꾸미는 형용사구고, 동사가 있는데 진행형을 보자니, 예, 시험 결과, 이게 결과라는 뜻도 있고요. 성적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시험 성적은 놀라게 하고 있는 중이다. 말이 좀 이상하죠. 여기서는 놀랍다. 시험 결과가 너무 좋아서 놀랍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동형사가 비동사의 보어, 주격 보어로 쓴 예문이다 그 말입니다. 자, 우리 이제 지금까지 본 것은 amazing, embarrassing은 전부가 현재 분사가 동형사가 된 것을 얘기했고, 이제 과거분사가 주격보어로 된 걸 보죠. 자, 이 문장 보시죠. He seems 주어 동사입니다. 더군다나 3인칭 단수 현재죠. 예, 그런데 seems는 look, appear 마찬가지 이형식 동사라고 그랬죠. 예, 그런데 어때요? astonished, ed가 왔는데 이게 어때요? 두 가지가 있죠. 규칙 동사니까. 자, 과거가 있고 과거 분사가 있죠. 과거일까요? 과거는 아닙니다. 왜요? 이게 과거라면 본동사로 써야 한다는 얘기고, 그렇다면 동사가 두 개 있는 것이 돼서 모순된다. 그래서 어때요? 이것은 과거 분사로 봐야 합니다. 자, 문장 중에 과거 분사가 쓰인 경우 몇 가지 있었습니까? 두 가지 있었죠. 하나가 뭐였죠? 동형사, 동부사. 동부사 아직 안 배우고 다음 시간에 배울 테고, 동형사인데, 동형사라는 것은 여기서 봤듯이 동사를 형용사로 쓰는 것이어서 형용사가 하는 기능은 공식 2번에 따른 기능을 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혼보명수인데, 자, 우선 명사 수식할 수 있을까요? astonished가 깜짝 놀라다 이런 뜻인데, 명사 수식하려면 앞이나 뒤에 수식을 받을 명사나 대명사가 있어야겠죠. 없지요. 이건 동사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때요? 이것은 명사 수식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자리가 어때요? 바로 seem이라는 불완전 자동사, 이형식 동사의 보어 자리죠. 그래서 이게 바로 어때요? 보어로 쓰인 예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놀란 것처럼 보인다. 그는 놀란 것처럼 보인다. 예. 이와 같이 동형사가 주격 보어가 된 문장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방금 우리 그 문장에서 본동사는 우리가 말했듯이 seems 왜 본동사예요? s가 붙었죠? 3인칭 단수 현재, 3인칭 단수 현재 s가 붙었잖아요. 예. 그 다음에 왜 보어인가? 제가 방금 말씀했듯이 이게 동형사인데 형용사가 하는 기능 가운데 보어로 쓰인 것이다. 왜? 수식할 명사가 없으니까 저 명사 수식이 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죠. 해석은 어때요? 그는 놀란 것처럼 보인다. 예, 그는 놀란 것처럼 보인다. 이런 얘기겠죠. 자, 그 다음 문장 이제, 자, 주어가 the girl, 동사가 보이다는 뜻 역시 이형식 동사죠. frighten이 어때요? 깜짝 놀라지, 소스라치게 놀라게 하다 이런 뜻이죠. 타동사입니다. 그런데 과거분사가 돼서 수동이 됐을 뿐 아니라 이게 어때요? 과거형이라면 본동사로 써야 하기 때문에 과거형이면 안 되겠죠. 왜? 동사가 둘 돼버리니까. 그래서 이것은 어때요? 이것은 과거 분사다. 과거 분사가 문장 중에 하는 기능은 결국은 예, 이 과거 분사가 하는 기능은 예, 첫째로 뭐였습니까? 동형사, 동부사가 있는데 동부사 아직 안 배웠고 동형사는 어때요? 혼자 보어 명사 수식인데 수식할 명사가 없다. 그런데 그게 마치 look이라는 동사의 보어 자리에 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형식 동사여서 그래서 보어로 된 것이다. 그래서 동형사가 보어로 된 예다. 해석은 어때요? 그 소녀는 놀라진 것처럼 보였다. 놀란 것 같이 보였다. 이런 뜻이죠. 예. She got, 자, be acquainted with, 뭐뭐에 친숙해지다 이런 숙어도 있지요. 그런데 be가 오기도 하고요. become이 오기도 하고, 예, get이 오기도 합니다. 여기서 어때요? 숙어지만은 이게 이형식 동사가 되고 이게 보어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녀는 새로운 환경에 익숙해졌다. 예, 이런 뜻이죠. 이때 acquainted도 사실은 동형사로서 보어가 됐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예. 자, 그 다음 문장에 주어, 동사, 전형적인 이형식 동사죠. known이 이게 과거 분사 아닙니까? know, knew, known 아닙니까? 과거 분사가, 자, 과거 분사죠. 지금 이게 known이. 자, 과거 분사가 문장 중에 하는 기능은 첫째로 동형사, 동부사. 동부사 아직 안 배웠고, 동형사는 형용사가 하는 기능인 혼자 보어 명사 수식이 있는데, 수식할 명사가 있어요. 뒤에 전치사고 앞에 동사고, 앞뒤에 명사가 없죠. 그러니까 어때요? 보어밖에 안 되겠죠. 그런데 그게 어때요? 바로 become이라는 동사의 보어 자리에 놓여 있는 것이죠. 그래서 행동을 어때요? 해석하면 그의 비행은 그의 이웃들에게 알려졌다. 이런 뜻이죠. 그의 비행은 이웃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 문장에, 자, 이 문장 재밌습니다. He가 이 문장의 주어죠. 동사죠. 홈의 품사가 뭘까요? 홈의 품사가. 명사요. 이게 명사라면 어때요? 보어입니까? 목적어입니까? 주어 동사말로 문장이 끝난 겁니다. 이때 홈의 품사는요, 부사가 있습니다. 홈은 명사도 있지만. 예, 그때 그럼 어떻게 부사 명사 구별하느냐? 그 위치로 봐서 판단이 되겠지만 또 한 가지는 해석을 해봤을 때요. 집으로, 으로란 말이 들어가서 말이 되면 그건 부사입니다. 그럼 drunk는 뭔가요? Drink, drank, 예. Drink, drank, drunk죠. 그렇죠? Drink, drank, drink, drank, drunk죠. 예. 여기는 어때요? 과거 분사 형태죠. 과거 분사. 자, 이 과거 분사가 하는 기능이 뭐였죠? 이 과거 분사는 어때요? 저기 두 가지가 그렇죠. 동형사로 쓰이든지 동부사로 쓰이든지 한다. 그럼 동형 부사는 아직 안 배웠고 동형사라는 것은 동사를 형용사로 쓰는 거니까 형용사가 하는 기능인 혼자 보든지 명사를 수식하든지 할 것이다. 명사 수식으로 버렸더니 이게 아까 봤듯이 명사가 아니죠. 그러니까 꾸밀 수가 없지요. 예. 그러니까 명사 수식이 아닙니다. 그럼 뭐예요? 그러면 어때요? 이게 보어로 쓰인 겁니다. 아니, 주어 동사만으로 말이 되는데 왜 그게 보어입니까? 예, 이제는 학설이 갈리는데요. 이와 같이 원래는 일형식 동사, 완전 자동사, 그가 왔다 할 말 있어요? 일형식 동사인데 특히 이런 경우는 이게 보어가 돼서 이형식이 된다고 보는 학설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반대 견해가 있기 때문에 그건 뒤에서 나옵니다. 하여간 왜냐하면 문장 오형식을 만들어 놓고 문장 오형식이 있은 다음에 영어 문장을 만든 것이 아니라 영어 문장이 있은 다음에 오형식을 만들다 보니까 이런 모순이 생깁니다. 예, 그래서 오늘날은 7형식, 뭐 12형식 한다고 그러지만 어쨌거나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완전 자동사지만 과거분사가 보어가 돼서 이런 경우는 특별히 이 형식으로 봐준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는 학설이 갈린다. 뒤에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때는 어때요? drunk가 동형사로서 과거분사로서 came의 보어가 됐다고 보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물론이요, 유사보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유사보어. 유사라는 것은 비슷하다는 뜻이죠. 이때 보어로 친다 그 말이죠. 이것이 유사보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는데 분사적인 입장에 봤을 때는 제가 한 설명이 되는 거고요. 유사보어라고 봐도 말이 됩니다. 그렇게 이론 구성할 수 있습니다. 하여간 이것은 학설이 갈려서 뒤에 보다시피 동부사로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뒤에서 다시 설명하기로 하고, 자, 그 다음에 이 문장에서 drunk는 과거분사로서 동형사가 된 것이고 몇 형식이냐면 일형식인데 특별히 이런 경우는 이형식으로 봐준다는 것이죠. 이런 예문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그가 앉았다 할 말 있어요? 완전 자동사 일형식인데 이걸 어때요? 이거를 동형사로 보고 이형식으로 봐줍니다. 같은 맥락에서. 그래서 그는 친족들에 둘러싸인 채 앉았다. 그는 훌륭한 경치를 보면서 서 있었다. 이와 같이 보면서, 둘러싸인 채, 술 취한 채, 술 취하여, 이것들이요. 나중에 보시면 동부사 문장에서 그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하여간 이것은 학설이 갈려서 동부사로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어쨌거나 뒤에서 다시 설명하기로 하고 이 문장은 뒤에 가시기 바랍니다. 뒤에 다시 나오니까 이와 같이 여기서는 일부 견해는 이것을 동형사로 봅니다. 그런 견해가 있다는 거 아시고 우리 넘어가도록 하죠.